소아, 애정하는 구독자 친구들 반가워. 클릭해줘서 고마워. 오늘은 2023 로벅스 이벤트 당첨자 발표 및 지급 증거 영상을 볼 건데, 일단 그걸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는 거 잊지 말라고. 자, 10월 15일날 2023 로벅스 추첨 방송한 건 다들 알고 있지? 왔던 친구들도 있고 오지 못했던 친구들도 있는데 그중에 많은 친구들이 추가로 당첨돼서 내 로벅스가 더 깨지게 되었지. 내가 분명히 당첨자 친구들에게 라이브 방송 영상에 댓글을 남기면 거기에 본인들 로블록스 닉네임을 남기라고 얘기했는데 끝까지 얘기하지 않은 친구들이 있어. 정말 자상하고 친절하게도 커뮤니티에까지 글을 남겼지만 구독을 하지 않은 건지 확인을 못해서 닉을 끝내 남기지 못한 친구들이 여럿 되더라고. 안타깝지만 로블록스 닉네임을 남겨준 친구들에게만 로벅스를 지급해보도록 할게. 자, 일단 닉네임을 적어준 10로벅스 당첨자들부터 지급할 건데, 먼저 손정유튜브님,
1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김은주님,
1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스티브님,
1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햄깡이 모자이크님,
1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김윤리님.
그룹을 시작한 지 15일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아, 김윤리님 그룹 가입하신 지 15일이 지나지 않아 지급이 당장은 불가하니 15일이 지나면 제가 그때 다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내와 미숙이님.
사용자가 그룹 멤버가 아닙니다.
시내와 미숙이님 그룹 가입을 하셔야 제가 로벅스를 드릴 수 있으니 이 영상을 본다면 지금 즉시 그룹 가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15일 뒤 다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50로벅스 아마도리로님,
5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김튀김이오님,
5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불고기버거님 대신 나연님,
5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오리맨님.
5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다음 100로벅스 베이컨나라TV님,
그룹을 시작한 지 15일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베이컨나라TV님 15일이 지나면 제가 그때 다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코이님,
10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MK방님,
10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조성현님.
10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다음 500로벅스 김소영님,
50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가로님,
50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치스님,
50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황규님,
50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준준머님.
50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다음 1000로벅스 김서빈님.
1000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2023 로벅스 당첨자는 바로 김도영님 축하드립니다. 내 로벅스가
2023로벅스가 지급되었습니다.
내 로벅스가
괜찮아요?
이렇게 당첨되신 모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리고, 이벤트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직 그룹 펀드가 15,921이나 남았다고. 당첨 안 된 친구들 너무 서운해하지 말라고. 다음엔 12,345 로벅스 이벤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기대하시길. 그때까지 존버하고 당첨 안 됐다고 구취하지 말고 좋아요 부탁한다고. 그럼 다음 이벤트 때 보자고.